분명히 메이크업을 다 했는데 얼굴이 되게 밋밋해 보이는 날 있지 않으세요? 그럴 때 보통 보톡스랑 필러 시술을 많이들 결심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그런 시술이 대중화되어 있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런 시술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메이크업으로 보톡스랑 필러 맞은 효과를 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입 옆으로 깊이 패여있는 이 팔자주름에 팔자주름 필러를 맞아볼 거예요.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컨실러를 브러쉬에 묻혀서 푹 꺼져 고민인 부분을 따라서 길게 터치해줍니다. 그리고 경계 부분이 튀지 않도록 손으로 톡톡톡 두드려줄게요. 그 다음 투명한 색상의 파우더를 소량만 묻혀서 팔자주름 부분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한 번 더 터치해줍니다. 팔자주름 부분이 훨씬 평평해 보이죠? 이제 애교살이 도톰해 보이도록 애교살 필러를 맞아볼게요. 밝은 베이지 톤의 섀도우를 새끼손가락에 묻혀서 언더 부분에 톡톡톡 발라줍니다. 이렇게 눈 아랫부분을 밝혀줬고 펄이 차르르 하면 언더가 더 도톰해 보일 수 있거든요. 펄 리퀴드 섀도우를 소량만 묻혀서 위에 펄감을 얹어줄게요. 그리고 쉐딩을 사용해서 눈 아랫부분에 그림자까지 은은하게 넣어주면 더욱 볼륨이 살겠죠? 어때요? 눈 아랫부분이 도톰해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얇아서 고민인 제 입술에 입술 필러를 맞아볼게요. 먼저 베이스 컬러로 누드톤의 립스틱을 사용해서 제 입술 라인보다 바깥쪽으로 조금 크다 싶을 정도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휴지로 한 번만 찍어주고 이제 본 컬러를 발라볼게요. 아까 베이스 컬러를 입술보다 크게 그렸잖아요. 본 컬러는 원래 입술 모양만큼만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립 브러쉬를 사용해서 바깥으로 펼쳐내듯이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오버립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입술 크기가 커졌죠? <laughs> 이제 여기에 립 오일을 사용해서 볼륨감을 얹어볼게요. 입술 중앙 부분 위주로 터치해주고 아까 사용했던 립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에 하이라이터를 묻혀서 입술 산 부분과 입술 아랫부분에서 가장 도톰한 부분을 터치해주고 마지막으로 쉐딩을 사용해서 입술 아랫부분에 그림자를 넣어볼게요. 아까보다 입술에 볼륨감 생긴 게 느껴지시나요? 이제 턱에 보톡스를 맞아볼게요. <laughs> 주의하실 게 있다면 브러쉬를 닿은 듯 안 닿은 듯 살살만 터치해 주셔야 되고 브러쉬 방향을 턱수염 라인처럼 터치하면 안 돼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터치해야 돼요. 어때요? 갸름해졌나요? 이제 코에 필러를 넣어볼게요. 높은 곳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림자를 넣어줘야겠죠? 눈썹에서 코 라인 따라 내려오는 부분, 그리고 콧볼 부분, 그리고 코가 짧아 보이기 위해 코끝 부분. 그 다음 코끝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듯이 터치해주면 좀 더 어려 보이는 인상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코에서 인중으로 이어지는 라인에도 그림자를 넣어볼게요. 코에 확실히 음영감이 생겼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로 입체감을 넣어볼게요. 코끝 부분과 이마에 볼륨감을 채워주고 광대 부분도 볼록하게, 그리고 턱끝 부분에도 터치하면 V라인을 만들어준답니다. 이제 완성이에요. 얼굴에 볼륨감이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도 얼굴에 컴플렉스가 있다면 병원 시술도 좋지만 메이크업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커버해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또 루시파크에서 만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